다이어트를 목적으로 병원을 찾았을 때 처방되는 약물들, 먹을 거 똑같이 먹고 운동 안 하는 거 그대로 하면서 또 살이 빠진다, 다이어트 약을 홍보한다라는 게 일주일 만에 5kg가 빠졌습니다. 뭐 이런. 네, 안녕하세요. 식약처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여러분의 단골 약사 이승희입니다. 더운 여름에 어떻게 잘 지내고 계세요? 네, 코로나가 너무 길어지잖아요. 그래서 몸도 마음도 조금 뭔가 위축이 되고, 실제로 그 야외 활동이 뭐 많이 좋아졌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공공시설이나 체육관 가는 건 부담스럽고, 그래서 운동량이 좀 많이 준 것 같아요, 저도. 근데 뭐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지 계속 많이 먹게 되고, 그래서 살이 계속 요즘 찌죠. 진짜 우리가 우스갯소리로 확진자 확진자 했는데 진짜 요즘에 보면 집집마다 확진자들이 한 명씩은 있는 것 같아요. 1년 365일 하는 게 다이어트긴 하지만 이렇게 어김없이 이렇게 여름이 오고 옷차림이 가벼워지다 보면 숨어있던 살들도 다 보이고, 그래서 이 시기가 되면 누구나 좀 열을 올리게 되는 게 다이어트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이어트는 누구나 알고 있죠. 적게 먹고 운동하면 되지. 근데 사실 그거 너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힘드니까 진짜 의지가 아무리 굳센 사람도 이게 다이어트 성공하기가 쉽지 않고, 그래서 결심하고 하려고 하는데 보다 조금 효과를 더 많이 보기 위해서 그래서 찾게 되는 게 다이어트약, 또 다이어트 제품, 보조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많고 많은 다이어트 약에 대해서 그 종류와 약리 기전, 또 부작용 등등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단골 약사와 함께 약국이 즐거워지는 시간, 약즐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다이어트 약은요, 약리 기전에 따라서 이제 나누는데요. 약리 기전이라는 게 사실 덜 먹고 뭐 운동하는 거에 착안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이제 덜 먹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알긴산처럼 배가 이제 빵빵하게 되니까 포만감을 줘서 덜 먹게 한다거나, 또는 중추에 식욕 중추를 좀 억제를 해서 밥을 먹고 싶지 않게끔, 배가 부르게끔, 배가 고픈 신호를 못 느끼게끔 한다거나, 이런 약들, 뭐 펜터민이나 이런 약들이 여기에 속하고요. 두 번째는 먹긴 먹는데 먹은 대로 곧장 살이 되지 않게끔 하는 거죠. 그래서 뭐 유명한 약이죠, 제니칼. 이 제니칼 같은 거는 지방을 먹으면 지방이 흡수되지 않고 몸 밖으로 빠져나가게 하잖아요. 이 제니칼 같은 약이 여기에 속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운동하는 것처럼 몸이 에너지 발산을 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에너지 대사를 좋게 하는 약. 그래서 뭐 열을 올리는 뭐 슈도에페드린이나 뭐 한방제제는 마황 같은 것도 있을 수 있고, 펜터민도 그런 역할을 하고, 카테킨이나 엘카르니틴 뭐 이런 것도 에너지 대사를 좋게 해서 이제 다이어트 목적으로 쓰이는 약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다이어트 약의 종류를 살펴볼 텐데요. 먼저 허가 기준에 따라서 나눠볼게요. 의사의 처방을 받아야만 하는 전문 의약품이 있는 거고, 약국에서 약사의 지도하에 살 수 있는 일반 의약품이 있습니다. 인터넷, 온라인 등 SNS를 통해서도 요즘 많이 구입을 하시는 보조제들, 이렇게 나눌 수가 있어요. 일단은 의약품과 건강기능식품의 가장 큰 차이는 질병의 치료와 예방에 도움이 되냐 아니냐를 두고 나누는 거예요. 의약품 같은 경우는 다이어트라면 체중 감소에 실질적으로 비만 치료에 도움이 된다, 이런 것들은 그거를 입증받아서 의약품인 거고, 그냥 건강의 증진에 도움이 된다 또는 에너지 대사에 도움을 주니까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 것이다 라는 이건 기능성을 인정받고 건강 증진에 도움이 된다고 이제 알려진 게 건강기능식품입니다. 그러니까 전문의약품과 일반의약품 같은 경우는 전문의약품은 보다 효과가 보다 확실하지만 이제 부작용 우려가 많기 때문에 의사의 관리 감독하에 꼭 처방을 받아서 복용을 해야 되고, 이 전문의약품에 속하는 약물 중에는 이제 특히 오남용 우려가 큰 향정신성 의약품에 속하는 약물들이 많습니다. 또 이제 일반 의약품 같은 경우는 치료 효과는 기대할 수 있지만 다소 전문의약품에 비해서는 부작용이 조금 덜하다는 이제 특징이 있고요. 그럼 다이어트를 목적으로 병원에 갔다. 그러면 처방받을 수 있는 약물에는 뭐가 있는지 사실 궁금하실 텐데요. 비만 치료제로 승인을 받은 약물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비만이라는 건 BMI가 30 이상이거나 BMI가 27 이상이면서 비만 관련된 질환이죠. 고혈압, 당뇨, 이상지질혈증 등과 같은 증상, 이제 질환이 하나 이상 있을 때 비만 치료제를 쓸 수 있는 그 조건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비만 치료제 약물을 쓸 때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게 펜터민이라는 약이에요. 워낙 유명한 약이죠. 이 펜터민이라는 약은 워낙 부작용이나 오남용 우려 때문에 4주 이내로 쓰기를 권고하고 있고, 또 다른 식욕억제제랑 같이 쓰지 않고 한 가지만 단독으로 쓰게 되어 있고, 이게 의사의 판단에 따라서 더 그 이상 쓸 때는 최대 12주 이내로 쓸 걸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장기간 처방이 가능한 제제들이 필요하죠. 왜냐하면 비만 자체가 질환을 일으키거나 또는 기저질환들 있죠. 앞서 말씀드린 고혈압, 당뇨, 이상지질혈증, 통풍이나 여러 가지 정신질환도 그런데 비만 자체가 질환을 조금 더 악화시키거나 질환을 만드는 중요한 원인이 된다거나 이런 경우들이 많아서 다른 기저질환을 치료함과 동시에 비만을 꼭 치료해야 되는 환자들이 장기간 처방받은 약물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장기간 처방이 가능한 이제 그 비만 치료제로는 대표적인 게 제니칼, 지방흡수를 억제하는 약이죠. 그리고 뭐 식욕 억제제로는 뭐 큐시미아, 삭센다, 콘트라브 이 정도가 있어요. 여기에다가 이제 원래 벨빅이라는 약이 하나가 더 있었는데 지난 2월이었죠. 대규모 임상에서 이제 발암을 일으킬 수 있다 이렇게 알려져서 이제 판매가 중지된 바가 있어서 현재로는 장기간 처방 가능한 이제 비만 치료 약물은 4가지입니다. 근데 각각의 이제 부작용이 있어요. 뭐 삭센다도 원래 당뇨 치료제로 개발이 됐는데 이제 뭐 굉장히 속이 메스껍고 울렁거리고 컨디션 저하나 이런 게 있을 수 있어서 의사 처방에 따라서 단계적인 증량이 필요하고 나에게 맞는 용량을 좀 찾는 게 중요하겠고요. 또 이제 매번 배나 이런 데다가 자기가 이제 주사를 찔러야 된다는 불편함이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큐시미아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단기간 처방이 가능한 펜터민과 토피라메이트라는 약의 조합인데 부작용을 많이 줄이고 효과는 극대화했다고 알려져서 요즘 많이 쓰이곤 있지만 가격도 너무 비싸기도 하고 기존의 펜터민과 토피라메이트가 가지고 있던 부작용을 완전히 해소하지도 못했고 또 여전히 향정신성 의약품으로 남아있어서 그게 좀 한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콘트라브, 이게 식욕과 식탐을 동시에 잡겠다고 해서 탄수화물 중독, 굉장히 폭식하거나 이런 분들 있잖아요. 뭔가 음식 자체에 탐닉을 하시는 그런 분들에게 좀 적합하다고 해서 개발이 된 식욕 억제제인데, 부프로피온이라고 항우울증 약이랑 금연치료에 이제 쓰이는 이 성분과 중독 증상에 치료에 쓰이는 날트렉손이 결합된 약물이에요. 알 크기도 크고 먹는 게 복잡하기도 하고 드셨을 때 위장관 오심이나 구토 그 부작용이 너무 커서 중간에 복약을 중단하는 경우도 심심찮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약물들은요, 의사의 처방이 있어야 되는데 얼마나 그러면 이런 약물을 처방을 하면서 살이 빠지는 걸 기대할 수 있나, 그게 보통 12주간 약물을 먹었을 때 원래 체중의 5%를 목표로 하고 있어요. 내가 만약 100kg다 그러면은 12주 동안 먹어서 5kg 정도 빠지면 아, 이거 효과를 봤다 하는 거거든요. 물론 더 빠지는 경우도 있지만 그 정도 수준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막 최근에 보면은 너무 쉽게 살을 빼려고 하는데 WHO에서 이제 권고하는 것도 보면요, 건강하게 다이어트를 할 때 적절한 체중 감량의 그런 기준은 한 달에 한 1.5에서 2kg 정도라고 하거든요. 한 달에 급격하게 살을 빼려고 하는 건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다이어트 처방 그 수요가 많은 약국의 약사님들한테 또 조언을 구해보기도 하고 또 인터넷이나 이런 걸 좀 찾아보기도 했는데 놀라기도 했고 걱정도 되고 이런 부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약을 이제 사진을 다 찍어놨더라고요. 이게 뭐 1단계 약, 2단계 약이 있는데 하루 3번 아침, 점심, 저녁 먹어야 되는데 약의 수가 20알이 넘어요, 하루에.
근데 이제 그 약을 먹고 나서 이제 어떤 얘기가 올라와 있냐면, 한 달치의 금액은 얼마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후기를 올리는데 한 일주일 동안 먹은 음식들 사진을 이렇게 올려놓은 거예요. 떡볶이, 냉면, 뭐 치킨, 족발 다 먹으면서 내가 살이 일주일 만에 5kg가 빠졌습니다. 아, 진짜 혹하겠다 싶더라고요. 근데 어디에도 이 약물로 인해서 부작용이 어떤 게 있었고 주의할 점이 뭐고 또는 이 약이 어떤 성분이 있고 여기에 대한 정보는 찾아보기가 힘들었어요. 이거 식품이 아니잖아요. 내가 먹는 약에 대해서 사실은 들여다보고 궁금해해야 되는데 그런 정보 없이 다이어트 약을 홍보한다라는 게 걱정스러워서 제가 좀 자료를 모아봤어요. 다이어트를 목적으로 병원을 찾았을 때 처방되는 약물들 좀 조합해 본 결과 이제 다 좀 비슷비슷한 부분이 많아서 가장 많이 이제 등재되는 거를 조금 이제 추려봤어요. 첫 번째는 이제 강력한 중추 억제, 식욕 억제제인 펜터민이나 펜디메트라진, 그리고 두 번째가 토피라메이트. 토피라메이트는 뇌전증 치료제로나 이제 편두통 예방 목적으로 개발을 했는데 다이어트 목적으로 많이 쓰이고 있어요. 근데 감각 이상이나 미각 이상, 뭐 또 눈의 이상을 초래할 수가 있습니다. 심혈관계 이제 고혈압이나 심부전에 쓰이는 이뇨제도 다이어트 목적으로 쓰이고 있었는데 이것도 장기간 복용하면 전해질 불균형이나 저혈압 쇼크를 일으킬 수가 있겠죠. 그리고 우울증 치료제로 유명한 프로작, 이것도 이제 종종 등장을 하더라고요. 근데 이 프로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로토닌 레벨을 올려서 이제 폭식하는 그런 그 행동들을 조금 교정을 해주는데 도움이 돼서 처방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프로작이 위장장애가 있어서 이거 먹으면 속이 쓰려서 입맛이 안 땡긴다 <laughs> 이런 얘기를 하기도 할 만큼 위장장애도 있는 약물이거든요. 그리고 세로토닌 증후군, 이거를 내가 이 약인지 모르고 먹었을 때는 세로토닌 신드롬 증후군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되는 약물인데 이제 종종 처방이 되고 있었고, 그리고 지방식이를 하는 데 있어서 지방 흡수를 억제하는 제니칼, 오를리스탯도 처방이 종종 됐습니다. 지방변을 볼 수 있고 또 베타카로틴 같은 지용성 비타민 흡수를 억제할 수 있는 약물입니다. 그렇게 이제 전문의약품이 대표적인 게 있고요. 이 밖에도 갑상선 호르몬이나 강심제로 쓰이는 디곡신이나 천식치료제인 아미노필린 등들도 다이어트 치료 목적으로 이 처방전에 처방이 되는 걸 또 확인을 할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이 밖에 이런 전문의약품 말고도 일반의약품도 이 다이어트 처방의 그 수많은 아래에 포함이 되어 있었는데, 그중에 대표적인 게 성분을 살펴봤더니 아세트아미노펜, 카페인, 그리고 슈도에페드린 성분의 조합이었습니다. 감기약으로 허가를 받았지만 이게 다이어트 약물로 더 많이 쓰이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교감신경을 흥분시키고 에너지 대사를 촉진시켜서 다이어트 처방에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밖에 이제 뭐 방풍통성산이나 또는 변비약, 다이어트 하면은 이제 또 변비가 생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변비약으로 장 운동을 막 이제 시켜가지고 살을 빼게끔 도와주는 거, 그리고 엘카르니틴이나 녹차 추출물과 같은 건강기능 식품류도 처방이 되고 있는 걸 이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이어트 약을 이렇게 한 움큼씩 이거 먹으면 정말 살이 빠지는 보약처럼 생각을 하고 드시고 또 이렇게 소개도 하고 하는데, 이렇게 많은 약물들, 각각의 다른 기전의 약물들, 또 수많은 부작용이 있을 텐데 그거를 인지 못하고 이걸 한꺼번에 드셨을 때 과연 내 몸에서 나타나는 결과가 살이 빠지는 것만일까? 그럴까요? 아니겠죠. 살은 어떻게든 이렇게 먹으면 살은 빠질 수는 있겠지만 뒤따라오는 부작용과 내 몸의 변화들을 우리가 신경 쓰지 못하고 약을 먹었을 때는 너무나 생각지도 못하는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정말 주의하셔야 됩니다. 체중 관리를 하는 데 있어서는요, 식이요법과 또 생활습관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다들 잘 알고 계시는데 먹을 거 똑같이 먹고 운동 안 하는 거 굳이 그렇게 그대로 하면서 또 살이 빠진다. 게다가 건강하게 빠진다? 그거 다 거짓말이겠죠. 만약에 그렇게 살이 빠진다면 진짜 건강에 정말 해치는 길이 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거 정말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다이어트를 목적으로 병원을 찾으실 때는 뭔가 약을 끊을 준비와 함께 약의 부작용에 대해서 또 약에 대해서 내가 잘 알아볼 준비가 되어 있는 분들이 처방을 받으러 병원을 찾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게 식이조절은 80%, 운동조절 20%, 이거를 지키지 않으면서 어떻게 다이어트를 하겠나 하는 거예요. 근데 운동과 식이요법의 그 다음으로 요즘에 또 권고하는 게 뭐냐면 행동 수정과 계획입니다. 다이어트를 하는 데 있어서 계획이 있어야 돼요. 내가 어느 기간 동안 구체적으로 약을 먹던 보조제의 도움을 받던 간에 계획 있게 해야 되고요. 12주간 내가 다이어트를 하겠다. 보조제의 도움 받고 약의 도움을 받고 다이어트 식이요법하고 운동하고 다이어트를 하겠다고 했을 때는 12주 후에 내 생활을 책임질 수 있는 행동 수정이 꼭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런 계획과 행동 수정에 대해서 내 몸을 변화시키고자 노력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 영상이 다이어트를 하고 병원을 찾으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요, 다이어트에 관련돼서 처방받아서 복용할 수 있는 전문의약품에 대해서 알아본 시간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약즐시 다음 시간에는요, 다이어트에 관련돼서 일반 의약품과 또 도움이 되는 보조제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약국이 즐거워지는 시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